대나무를 도끼로.
예. 오, 톱으로.
네. 어우, 뭐야? 어우. 어우. 오늘은 여기 전남 담양에 왔어요. 대숲 맑은 생태도시 담양. 야, 여긴 제가 처음입니다. 제 지금 가슴이 굉장히 좀 떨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삼 대째 죽렴을 만들어 오신 죽렴, 우리말로 하면 이제 대발이구나, 대발. 대나무로 만든 발. 박성춘 선생님을 지금 이제 만나러 왔는데, 아, 이 박성춘 선생님 대단한 분이시죠. 무형문화재 이십삼 호. 아, 평생을 여기 있는 대발, 죽렴 만드는데 일생을 바치신 진짜 장인 중에 장인, 마스터. 어? 박성춘 선생님. 보물을 이룬다는 뜻의 박성춘 선생님의 문패가 여기 있는데, 박성춘 유설자님 부부께서 살고 계신 집인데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유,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설 선생님이요?
예.
멀리서 오시니라고, 고, 멀리서 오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예, 저 설민석입니다. 아, 네. 네네네.
예, 예, 예.
예, 예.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아, 근데 선생님, 저기 집에 들어오다가 보니까 무슨 이렇게 표지판이 있는데 한번 봐도 될까요?
예. 예, 예. 예, 예, 예. 가서 보십시오.
네, 네, 네네네. 어르신, 저기 백신 이 차 다 맞으셨다고.
아, 예, 이 차까지 다 했, 예, 예, 예.
아, 아, 그러세요? 예. 전라남도 무형문화재 이십삼 호시네요.
예, 예, 예.
아, 그러면 선생님께서 그냥 완전 무형문화재시네요.
음. 그러죠. 예.
아, 형태는 없지만 문화재시고 영광입니다.
예, 예. 아이고, 예.
<laughs> 발이란, 아니, 발, 발이라는 거는 갈대 또는 가늘게 쪼갠 대, 아, 갈대로도 만드는구나.
예. 예. 예.
대나무를 실로 엮어서 만든 가리개, 아, 해를 가리거나 실내외 장식 등에 사용된다.
예. 예.
이게 선생님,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약간 그 블라인드 같은 그런 창문에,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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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아, 근데 옛날에 가리개라 그러면 해놨는데, 수렴청정.
아,
수렴청정 할 때에 궁중에서 딱 이걸 엮어놓고 어린 왕자가 말을 못하면
아, 아, 예, 예, 예.
뒤에서 얘기를 해주고 그랬잖아요.
제가 그 오늘 선생님의 그 일일 제자가 돼서 그 좀 좋은 말씀도 듣고 직접 그 죽렴을 만드는 체험을 하고 싶은 게 제 바람인데 혹시 허락을 해 주실 수 있어요?
예. 예. 체험을 하신 것은 괜찮은데 이것이 전부가 예리한 칼, 예리한 칼로 하기 때문에 함부로 해서는 큰일 나.
네네.
다 다쳐.
네네네.
예. 그렇게 하면 열흘을 해도 못해.
네.
열흘을 해도 못해.
예, 그럼 선생님 제가 한번 선생님 시키는 대로 예, 지금 한번 해볼게요.
예. 예, 예.
어디부터 갈까요? 그러면 뭐
대를 처음에 비워야 돼.
대나무를 도끼로, 예, 톱으로, 톱으로.
예. 어, 톱으로. 예, 톱으로 비되 점잖으니 모시고 와야 돼요. 왜냐면은
아,
끄집고 온다든지 어디 나무에 부딪힌다든지 하면은 끓켜버려.
네. 아, 네.
껍질이. 그러면은 흠이 생겨요.
아, 그럼 수레를, 아, 저, 저기다 싣고 오면 되겠네요.
어, 산으로 간디 뭐 어디가 더 수려다 싶어.
수레에다가.
이렇게 메고 와야 돼. <laughs>
푹푹 찌네.
그러면 대피로 가시죠.
아, 출발할까요?
예. 예, 예.
자, 그럼 대나무 배로 선생님 출발입니다.
예, 예, 예.
여기서부터는 사람 없죠?
예?
사람이 없죠, 여기서부터는.
예.
그럼 마스크를 빼겠습니다. 어우, 뭐야? 어우. 어, 선생님, 걸음이 너무 <laughs> 빠르신데. 선생님, 안 힘드세요?
예?
안 힘드세요?
예.
어. 네, 괜찮, 조심하십시오.
지금 애기들은 입이 가져가지고 이런 거 안 먹은 게 그러지요.
네. 이거 뭐예요? 이거 앵두 아니에요?
앵두.
앵두?
앵두도 다 심어서 놔두고,
어머. 저도 혹시 하나 먹어도 될까요? <laughs> 선생님, 선생님, 저도 하나 먹어도 될까요?
응?
저도 하나 따서 먹어도 될까요?
나도 먹으면 돼.
아, 네. 두 개 정도 먹어도 될까요?
<laughs>
오, 달아요. 음.
선생님, 여기 완전 대나무 밭인데요?
네?
이거 대나무잖아요.
대나무.
오, 저 대나무 처음 만져봐요.
대나무 이건 죽순.
그 왜 이렇게 자라는 대나무를 죽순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이게 지금 여름인데 지금 유월이잖아요. 유월에 이만큼 자랐으면은 이게 조그맣게 올라오려면 몇 월 정도에 올라오나요, 죽순이?
이거 한 달 안에 다 커버려. 이렇게, 이렇게 다, 어?
한 달 안에 커요?
한 달, 한 달 안에.
선생님, 그러면은 오늘 제가 이제 그 죽렴 만드는 체험을 해야 되는데, 그 죽렴 만드는 재료로서 좀 좋은 나무 하나 골라주시면 제가 직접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아, 점 찍어 놓으신 대나무구나.
예.
제가 맞춰볼까요, 선생님? 뭐 점 찍으셨는지?
예, 예,
저 맞출 수 있어요.
예,
제가 볼 땐 이리로 오셨잖아요.
예.
근데 이 대나무는 제가 사실은 그 하나를 가르쳐주면 제가 열을 하는 제자지 않습니까, 선생님?
<laughs>
소질 있는 것 같으세요?
소질, 그런 식으로는 안 돼. 어?
딱 보니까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이쪽인데 이 아이 보신 것 같습니다.
예.
이 아이. 이 대나무 맞나요?
예. 맞은데, 두 개 중에서 어떤 게 좋냐?
두 개 중에서. 제가 볼 때는 제가 지금 만졌을 때 이 촉감이 얘는 좀 거칠어요. 거칠고 뭐가 많이 묻어 있어요. 묻어 있고 얘는 매끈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아이에 한 표를 던지겠습니다.
예. 맞아요.
정답!
예, 정답.
<laughs> 이 대나무를 지금 잘라서
예, 잘라서 운반해야지.
누가요?
배우는 사람이 해야지, 이제, 데려다가.
네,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해보시죠.
네. 설쌤의 대나무 썰기 도전인데, 제가 사실은 삼십이 년 전 군 생활할 때 별명이 아, 제가 설톱이었습니다. 근데
나, 나, 나도.
선생님, 저의 그 톱 실력은 몇 점 정도? 백 점 만점에.
백 점 만점에 구십 점 되겠네.
어. 어, 오! 오! 오. 저는 아까 두 손으로 했던 걸 한 손으로 비워버리시네요.
음.
하... 아니, 이게 선생님이 톱질한 단면인데 그냥 무슨 그냥 단칼에 베어낸 것처럼 고와. 여기가 매끈해. 아, 선생님 멋지십니다.
그것이 다 오십 년 경험에 의해서 나온 거지. 오십 년 경험에 의해서 나온 거지.
오십 년 경험에 의해서 나온 거지. 아니 무슨 대나무 밭에 검술 고수 같으세요. 저 지금 이 대나무를 이제 통으로 가져가는 건가요?
아니, 무거우면
예. 아닙니다. 저 할 수 있어요. 아, 이거 끌고 가면 안 되죠?
긁으면 이거 다 끓켜버려.
그럼 메고 가야 돼요.
메고 가야 돼.
이 대나무를 이제 어깨에 이고 있는데, 아, 통일신라 시대 신문왕의 만파식적이 떠오릅니다. 당장이라도 여기에 구멍을 내서 피리를 불고 싶어요. 여러분들의 행복과 건강과 안녕을 비는 그런 피리를 만들고 싶은 그런 심정입니다. 선생님 가시는 거예요?
가, 여기, 여기, 이리 와.
어, 다치면 안 돼. 무게중심이 있어요. 보니까 어깨에 딱 걸치고 손을 놔봐. 살짝 앞으로 기울이지. 뒤로 빼. 그 내가 볼 땐 요령이 생겨서 손 안 짚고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이게 사실 손 짚고 가는 거이 하수들이 손 짚고 가는 거고, 우리 같은 이제 박성춘 선생님 계열이 제자분들은 손 안 짚습니다. 손 살짝 방향 정도 싹 틀어주고 그냥 그냥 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가는 거지. 날도 좋네. 아, 아우 경치 좋네.
육십오 년 한 사람이고 하루에 여섯 시간 한 사람하고는 차이가 나지.
지금 이 밖에서는 안에가 전혀 안 보이거든요. 시원하니 밖이 다 보여요. 호호. 병들은 들이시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